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선한영향력 챌린지에 참여하게 된 스물일곱 살 장효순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챌린지 주제로 선정한 것은 바로 저탄소 운동인데요. 사실 저는 이번 챌린지를 준비하면서 저탄소 운동에 대해서 처음 관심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저와 같은 분들이 분명히 계실까봐 제가 간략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탄소 운동이란 것은 이산화탄소 소비량을 좀 줄이고 자연 친화적인 활동을 하자라는 그런 취지인데요. 이번에 여름 장마가 유독 길었고요. 또 전 세계 각국에서 발생한 대형 산불들 모두 기억하시죠? 이 모든 이상기후들이 바로 지구온난화와 관련이 돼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과학자들은 이런 이상기후들이 앞으로는 십 년에 한 번씩, 또 오 년에 한 번씩 점점 점점 그 주기가 짧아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과연 지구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저탄소 운동에 대해서 알게 됐습니다. 그럼 제가 저탄소 운동을 어떤 식으로 실천했는지 바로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부터 엘레베이터를 이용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가까워요. 저희 집은 십육 층이고요. 사실 내려가는 건 그렇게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올라오는 게 좀 걱정이에요. 엘레베이터 점검할 때 말고는 계단으로 이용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사실. 항상 집에서 빠듯하게 준비하고 이게 나가다 보니까 엘레베이터를 무조건 타게 됩니다. 그거 아세요? 계단 한 번 오를 때마다 사 초의 수명이 연장된대요. 저는 벌써 팔 층이고요. 반인 것 같습니다. 내려가는 건 굉장히 쉬워요. 이 층에 도착했습니다. 오 분도 안 걸린 것 같아요, 내려온 데는. 지금 살짝 등에 식은땀이 좀 나거든요. 숨도 좀 차고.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에 설치된 승강기 개수를 아시나요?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무려 칠십삼만 사천 대나 된다고 합니다. 세계에서는 팔 위로 승강기가 많은 나라라고 하는데요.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게 되면 십이 점 칠 그램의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 계단 이용하기가 건강에 굉장히 좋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계단 이용하기는 환경도 건강도 생각하는 일석이조의 활동입니다.
솔직히 뭐 매일 하진 못하지만 그래도 적게는 다섯 번쯤 이렇게 올라간 것 같아요. 또 적응이 되면서 제가 한 십 분 정도 더 일찍 준비를 하지 않을까요? 좀 이제 쌀쌀해지는 가을이 찾아왔잖아요. 그래서 체온도 좀 올리고 좋은 것 같아요. 계단을 오르고 내리는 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좀 같이 참여해줬으면 좋겠어요. 바로 일 층으로 나가는 문이에요. 앞에 누가 계실 줄 몰랐는데 <laughs> 좀 민망하네. 아무튼 이렇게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지 않고 계단 이용해서 지금은 버스를 타러 가요. 버스 타는 것도 탄소를 줄이는데 도움이 된다고 해서.
다음은 대중교통 이용하기입니다. 편리하고 빠른 자동차. 하지만 이 자동차는 엄청난 양의 온실가스를 배출합니다. 우리가 승용차가 아닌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연간 사백오십오 점 이 킬로그램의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국민 이 점 이 명당 자동차가 한 대꼴로 있다고 하는데요. 대중교통을 일주일에 한 번만 이용한다면 주차 문제도 환경 문제도 크게 줄일 수 있고요. 무엇보다 이렇게 멋진 자연 풍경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절수나 텀블러 사용 등을 통해서도 일상 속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는데요. 설거지를 할 때 물을 받아놓고 설거지를 한다든지, 이를 닦을 때 양치컵을 사용한다든지, 또 샤워 시간을 줄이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 챌린지를 통해서 가장 크게 느낀 건 환경 문제에 내가 정말 무지했구나, 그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근데 아무리 뭐 언론이나 주변에서 지구온난화가 심각하다라고 말을 해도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그 사실 자체를 조금씩 망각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올 여름 뭐 장마나 호주 산불, 캘리포니아 산불도 되게 크게 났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동안의 저 자신에 대해서 조금 더 반성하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편하게 그동안 누렸던 것들을 조금만 양보한다면 분명 환경 문제는 조금씩 회복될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선한 영향력이란 누군가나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이다. 영향력이라고 하면 정말 어떤 분야에서 저명한 전문가나 유명 인사들만 그렇게 미칠 수 있는 영향이라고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선한 영향력은 뭐 어린아이가 됐던 저처럼 평범한 사람이 됐던 누군가에게 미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향력인 것 같아요. 그냥 길가에서 쓰레기 줍는 거를 이렇게 봐도 그걸 보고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그거 자체로도 선한 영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선한 영향력이란 누군가나 이제 미칠 수 있는 영향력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단순히 챌린지 형태로만 그칠 게 아니라 제 일상에서 저탄소 운동을 실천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일기. 오늘도 계단을 이용했다. 다리는 조금 아프지만 마음만은 뿌듯하다. 내가 부지런해질수록 나는 물론이고 지구도 더 건강해지는 것 같다. 앞으로도 저탄소 운동을 열심히 실천해야겠다.